오늘은 조금 민감할 수도 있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댓글이나 커뮤니티 질문에서 일본은 연봉은 낮은데 물가가 비싸서 걱정이라든지 월급에 포함된 수당이나 세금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도쿄 기준으로 한 달 생활비가 얼마나 드는지, 그리고 저의 일 년차, 오 년차 때 연봉을 공유하면서 돈을 얼마나 모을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고정비, 유동비로 나누어서 한 달 생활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정비인데요. 월세 최소 육만 엔 이상, 전기, 가스, 수도를 다 합해서 만 엔에서 만 오천 엔, 와이파이가 사천 엔, 핸드폰이 일만 엔, 식비가 최소 사만 엔으로 고정비는 총 합계 십삼만 엔 정도였던 것 같아요. 도쿄 거주의 경우에는 내 방에서 밥만 먹고 숨만 쉬어도 백만 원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월세가 최소 육만 엔 이상이라고 했는데, 어, 육만 원대의 방이라고 하면, 어, 일단 출퇴근은 한 시간 이상을 잡으셔야 되고 방 크기도 굉장히 작기 때문에 조금 짐이 많으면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육만 삼천 엔대 방에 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출퇴근 거리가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고 역에서 집까지가 걸어서 십오 분이었어요. 진짜 출퇴근이, 어, 많이 걸렸습니다. <laughs> 그때는, 어, 내가 조금 월세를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시기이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일할 때는 계속 책상에 앉아있으니까 뭐 출퇴근할 때 십오 분 왔다 갔다 왕복하면 삼십 분 정도는 하루에 걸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laughs> 생각으로 얻은 방이었어요. 다음으로 유동비 내역을 보자면 생필품이 일만 엔, 옷이나 화장품 같은 게 일만 엔, 취미나 여가생활에 일만 엔, 건강에 일만 엔, 총 합쳐서 사만 엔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동비야말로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내용도 금액도 다 달라질 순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만 엔 정도면 여유롭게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비와 유동비를 총 합한 한 달 생활비는 십칠만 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한국에 또 가잖아요. 휴가철에 한국에 가려고 하면 아무리 싸게 비행기 값을 찾아도 삼만 엔, 사만 엔대 정도는 들기 때문에 그런 지출이 두 번 정도 일 년에 들겠죠? 일 년에 총 합쳐서 생각했을 때는 한 달에 십칠만 엔, 한국에 갈 때 쓰는 비용, 이 정도의 지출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신입으로 입사를 했을 때 얼마 정도 돈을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일본의 평균 신입 연봉과 제가 일 년차 때 받았던 연봉을 이야기해 볼 건데, 사실 평균 연봉이라는 것은 참고하기에 그닥 좋은 데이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같은 회사에 같은 신입으로 들어가도 학부생과 대학원생은 연봉이 달라요. 당연히 업계나 직무별로도 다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희망하는 업계라든지 기업, 직무의 평균 연봉을 찾아보시는 게 조금 더 정확도가 높은 데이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후생노동성에서 발표한 일본 신입들의 평균 연봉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학부 졸업생을 기준으로 신입의 평균 연봉은 이백만 엔에서 이백오십만 엔 전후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세금이나 연금, 고용보험 같은 것을 뺀 실수령을 보면 백육십에서 이백만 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달 내 통장에 들어오는 금액은 십사에서 십칠만 엔 정도가 되겠죠? 돈을 모으는 건 굉장히 힘들고 오히려 신입 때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저는 일 년차 때 얼마를 받았느냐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때 당시에 월급 명세서나 원천 징수표가 있는지 찾아봤는데 일 년차 때 거는 없더라고요. 제 기억으로 그때 저는 사택에 살아서 사택 월세를 뺀 금액이 제 통장에 들어왔어요. 십육만 엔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사택 월세가 이만 오천 엔이었어요. 그러니까 저의 실수령은 십팔 점 오만 엔 정도였던 거죠. 연봉으로 다시 환산해보면 뭐 대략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꽤 대기업이었지만 낮은 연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오 년차 때 받았던 연봉을 이야기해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게 어, 일 년간의 수입을 보여주는 원천 징수표라는 것인데요. 시하라이 킨가쿠라고 적혀있는 곳에 보이는 육백사십팔만 엔이 제 오 년차 때 연봉입니다. 실수령으로 바꿔보면 뭐 오백만 엔 전후 정도가 될 것 같고, 어, 근데 삼 년차 때 제가 이직을 한번 했어요. 직무는 비투비 영업직으로 유지를 하면서 업계를 아이티에서 광고업계로 바꾸는 이직을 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조금 줄이고 싶어서 월세 팔만 엔짜리 방에 살았는데요. 그 외에 생활 수준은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저의 한 달 생활비는 대략 이십만 엔 정도였던 것 같아요. 대충 한 달에 백오십에서 이백만 엔 뭐 조금 넘게 저금을 했겠죠? 근데 저는 이 정도 금액으로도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끔씩 여행도 가고 막 이렇게 무리하고 절제하면서 생활하지 않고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자연스럽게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직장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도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 좋게 제가 성과를 내는 만큼 충분히 대우를 해주는 회사에 다녔기 때문에 딱히 연봉에 대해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회사에 따라서 상황은 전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봉에 대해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내가 받고 싶은 연봉의 최저 라인, 마지노선 같은 걸 한번 정해보시고 희망 업계나 기업의 평균 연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얼마 정도까지 올라가는지를 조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애초에 연봉이 높은 업계를 노려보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어요.
업계 자체가 벌어들이는 돈이 적다면 당연히 나한테 들어오는 월급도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업계 안에서는 내가 노력을 해도 더 큰 업계에 비해서 연봉이 올라가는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넉넉치 않은 연봉이지만 일 년차 때부터라도 조금이라도 돈을 모아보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가장 먼저 월세. 월세가 생활비에서 가장 큰 부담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컨트롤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돈을 모을 수 있는지가 달라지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사택에 있는 회사에 입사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택이 회사에서 그렇게 가깝지 않을 수도 있어요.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게 최우선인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사택 월세는 굉장히 저렴해요. 보통 이, 삼만 엔 정도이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육만 엔, 칠만 엔보다는 훨씬 주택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원하는 회사가 사택이 없다, 그럴 때는 주택 수당이나 월세 보조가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보통 한 이만 엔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까 육만 엔에서 이만 엔을 세이브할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사택도 없고 주택수당도 없고 월세 보조도 없다. 요즘은 재택근무가 메인인 회사도 많기 때문에 주 일 회 정도만 출퇴근을 해도 괜찮다면 꼭 회사에 가까운 데 살 필요는 없잖아요. 출퇴근 시간이 좀 한 시간 이상 멀어져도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집을 찾아보시면 월세를 저렴하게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맨션보다는 조금 더 저렴할 수 있는 아파트나 뭐 주택 위층의 방을 알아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핸드폰비인데요. 초기 비용이 조금 들기는 하지만 제가 추천하는 것은 비싼 신제품을 이 년 할부로 사기보다 중고에서 심프리 단말기를 산 다음에 알뜰폰을 가입하는 거예요. 알뜰폰 요금은 보통 월 구백구십 엔에서 삼천 엔 전후의 플랜이 가장 많거든요. 이미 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노리카에 환승할 경우에는 캐시백 같은 이벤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활용해 보시면 핸드폰비를 조금 저렴하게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참고로 알뜰폰의 종류에는 라인모, 포보, 유큐 모바일, 라쿠텐 모바일, 아하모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와이파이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포켓 와이파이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게 보통 삼천 엔, 사천 엔 정도 들거든요. 이것도 이 년 약정 뭐 이런 플랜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묶이는 게 귀찮고 싫더라. 그래서 tethering을 사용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회사에 있는데 집에 와이파이를 깔 필요가 있나요? <laughs> 한번 시도해보시면 의외로 tethering으로도 충분해요. 하지만 이 경우에는 월 구백구십 엔 같은 플랜으로는 어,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핸드폰 테더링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알뜰폰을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플랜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혹은 재택근무가 메인인 회사에서는 재택근무 수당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와이파이 비용으로 충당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식비. 저는 식비를 아끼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먹는 걸 잘 먹어야 건강하고요. 돈을 아껴야지 하면서 먹고 싶은 거 참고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조금이나마 식비를 줄여보겠다 하는 생각이 있다면 가끔씩 점심 도시락을 싸보는 것도 괜찮아요. 점심만 사 먹어도 한 달 삼만 엔이 돈이 드는 거예요. 도시락을 뭐 일주일에 한두 번만이라도 싸보면 의외로 많이 절약이 되고요. 주말에는 뭐 가급적 집밥을 해먹는다거나 외식은 일주일에 두 번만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어떤 제한을 하나 걸어두면 그거를 지키지는 못해도 어느 정도 의식을 함으로써 내가 맨날 맨날 외식하게 될 것을 주 뭐 삼, 사 회로 줄인다거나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만의 룰 같은 걸 한번 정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 외에 옷이라든지 화장품, 취미, 여가생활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무작정 돈을 아끼는 것만이 좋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불필요하게 쓰지 않아도 될 돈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제품을 다 비싼 걸 쓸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돈을 쓰고 그 외의 건 최대한 저렴한 제품을 골라보는 거예요. 당근마켓 같은 뭐 메루카리라든지 지모티를 활용해보거나 책을 살 때는 어, 북오프 같은 중고 서점을 활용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쇼핑이나 술자리를 좋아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 일상적으로 드는 생활비는 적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에 한두 번 들어갔을 때 쓰는 돈은 꽤 자유롭게 <laughs> 많이 썼고, 일할 때 쓰는 가방, 수트, 시계 이런 것들은 좀 비싼 걸 사서 오래 쓰자라는 식으로 어, 소비를 했어요. 내가 돈을 써야 될 곳과 쓰지 말아야 될 곳을 구분을 하고 평소에 어디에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지 파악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를 추천드려요. 많은 분들이 이미 하시고 계시겠지만 가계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매일매일 내가 돈을 얼마 쓰고 있는지를 기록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도쿄 기준으로 일본의 한 달 생활비와 저의 일 년차, 오 년차 때 연봉을 공유하면서 어느 정도 돈을 모을 수 있을까, 그리고 돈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내가 일본에 취업했을 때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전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봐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혹은 이미 일하고 있는 독립된 개인이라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으면 많을수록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돈을 기준으로 하면 정말 끝이 없어요. 이 끝이 없고 기준이 불명확한 욕구 때문에 정작 내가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될 때 망설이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영업에서 웹 디자이너로 직무를 변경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저는 제 인생에서 최고 연봉을 포기하고 직무를 변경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때 느꼈던 게 내가 해보고 싶은 것을 지금 연봉 때문에 많이 망설이고 있구나, 많이 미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낀 불안함이라든지 걱정 이런 것들을 물리치고 과감히 연봉을 포기하고 해보고 싶은 것을 한번 해봐야겠다고 결심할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 어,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생각했었던 질문은 먼저 내 한 달 생활비는 얼마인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그 정도 금액을 확보할 수 있다면 망설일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내가 지금 누군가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진 않은가? 가족이 있거나 생계를 책임져야 할 사람이 있다면 나의 변화로 인해서 그 사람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것도 함께 고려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나는 얼마의 돈을 모으고 싶은가? 그 돈의 구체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에요. 목적 없이 수단이 되는 돈만 많이 모은다면 정작 돈이 많이 모였을 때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질문들에서 돈이 기준이 아니라 나를 기준으로 두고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무엇을 택해야 될지가 조금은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학생일 때는 몰랐던 것이 있어요. 내가 회사에 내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 연봉이 일억이면 내가 회사에 벌어다 줘야 되는 돈은 일억 이상이라는 거죠. 연봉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성과를 내야 하고 책임이 있고 스트레스가 따른다는 뜻이에요. 연봉에 걸맞는 성과를 내기 위해선 그만큼 내 에너지를 회사에 쏟아야겠죠. 이거는 한국이든 일본이든 어떤 회사를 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일본의 신입사원의 연봉이 어, 보통 대기업이어도 삼천 이하일 정도로 정말 낮지만 저의 일 년차 때를 돌아보면 정말 아무런 그런 부담이 없고 일을 빨리 배우고 빨리 성장해야지 이런 <laughs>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매일 돈을 받고 일을 배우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회사에 따라서 신입 때부터 확실한 성과를 요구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런 회사들은 들어갔을 때 받는 연수 자체가 내용이 다르고 그냥 실무에 팍 던져서 거칠게 키운 다음에 성과를 내면 그만큼 대우를 해줍니다. 내가 그렇게 일을 하고 충분히 연봉을 받고 싶다면 그런 회사를 잘 골라서 들어가면 되는 거겠죠. 만약에 내가 아직 실력이 없는데 고연봉을 주는 회사에 들어갔다면 딱 그 괴리만큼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균형을 어떻게 갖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연봉은 낮고 물가는 높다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만 고집하느라 현실을 안 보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다면 그렇게 크게 어, 불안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많은 일본인들도 이 연봉을 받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에 허덕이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 설명란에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세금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사이트들도 남겨놓을 테니까요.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